길거리에서도 지하철에서도 카페에서도 조직화된 악몽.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길거리, 지하철, 카페, 여기가 바로 조직화된 악몽의 현장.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벌어지는 이상한 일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길거리에서, 지하철에서, 그리고 카페에서도 만날 수 있는 기괴한 조연들 들어보셨나요? 바로 불쾌한 소리들로 우리를 괴롭히는 가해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길거리의 희극적인 장면. 걷다 보면 듣게 되는 일상의 소음들. 그런데 그 소리들 중에 너 그런 거 알아? 라며 불쾌한 속삭임이 섞여 있을 때가 많죠. 길거리에서 나를 찌르는 듯한 그 소음은 친구의 조언처럼 보이지만 알고 보니 기괴한 집착의 표현이랍니다. 이들은 마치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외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지하철의 조연들. 지하철에서는 특히 더 심해요. 다 같이 모여 앉아있는데 저 멀리서 누군가가 그녀가 저기 있다 라며 큰 소리로 말하는 순간 좌석에서의 사는 기분은 순식간에 뚝 떨어져 버리죠. 누가 그리 우리를 비웃는 거냐고요? 이보세요, 그건 당신의 재미있는 드라마가 아닙니다. 이들은 짜여진 스크립트대로 행동하는 집착적인 등장인물인 셈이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